선생님과 함께 조선의 8대 왕, 이황, 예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종은요, 7대 왕인 세조의 이제 둘째 아들입니다. 첫째는 의경세자, 한마디로 세조의 첫째 아들, 곧 왕위를 물려받을 형이 한 명 있었어요. 그리고 둘째가 이제 예종이었었죠. 나이 터울이 있었어요. 의경세자가 거의 큰 상태에서 예종이 태어났기 때문에 왕위 계승과는 멀었어요. 한데 의경세자가 갑자기 죽게 됩니다. 그래서 예종이 19세 왕위를 오르게 됩니다. 이제 갑작스럽게 왕위에 오르게 됐죠. 그래서 어머니가 수렴청정 뒤에서 예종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게 이제 도와다. 하지만 예종은요, 재위 기간이 짧습니다. 1년 3개월밖에 되지 않아요. 예종 역시 갑작스런 죽음을 맞게 됩니다. 자, 예종이 이제 죽기 전에 예종의 사이에서 당시에 이제 구공신과 이제 신공신 대립이 많이 일어나요. 구공신은 이제 아버지인 세조가 왕이 될 수 있게 도와줬다. 신숙주, 그다음에 한명회. 신공신은요, 새로운 공신으로 나온 사람들이요. 누구냐면 이때 당시에요, 저기 함경도 출신이었던 이시애란 사람이 난을 일으킵니다. 이때 이 반란을 제압했던 이제 사람들은 신공신이라고 불러요. 구공신과 신공신 이렇게 대립을 많이 했대요. 쉽게 얘기하면 신하들의 이제 세력 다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종은 이 사이에 있었던 거죠. 하지만 1년 3개월 사이에 예종은 갑작스런 죽음을 맞게 됩니다. 이제 누구는 독살설, 갑자기 죽게 됐기 때문에 독살 설이 있다 그렇게 얘기하는데요. 실록에는 근거를 찾을 수는 없다고 합니다. 예종은 크게 다른 업적을 남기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으로 짧게 예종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